농인과 청인 사이 아름다운 가교, 수어 통역사. 농인과 청인, 그 사이에는 언어의 다름이 존재합니다. 농인은 시각 언어인 한국 수어를, 청인은 음성 언어인 한국어를 사용하지요. 그래서 자칫 소통이 아닌 불통이 되어 서로 불만이 쌓이고 오해가 커져 불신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콘크리트 담장보다 더 단단하고 높은 관계의 벽이 생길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참으로 다행입니다. 농인과 청인 사이, 멀다면 멀 수 있는 그 사이에 가교 역할을 하는 수어 통역사가 있으니까요. 수어 통역사는 청인으로 제일 언어로 음성 언어인 한국어를, 제이 언어로 한국 수어를 사용하며 농인과 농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농인과 청인 사이, 농인과 세상과의 소통을 이어주는 동시 통역사입니다. 한국 수어를 한국어로, 한국어를 한국 수어로, 한국 수어를 한국어 문장으로, 한국어로 된 글을 한국 수어로 통역합니다. 농인이 시각 언어인 수어에 집중할 수 있도록 주로 어두운 단색 옷에 귀고리, 목걸이 등 장신구를 착용하지 않은 단정한 모습으로 메시지뿐만 아니라 생각과 감정까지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체계적으로 전달하는 관계의 마스터 키입니다. 수어 통역사는 각 지역의 수어 통역센터, 구청, 병원, 대학, 농인의 직장, 그리고 프리랜서로 어디선가 누군가의 무슨 일이 생기면 틀림없이 나타난다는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의 홍반장처럼 다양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의료, 경제, 방송, 홈쇼핑, 공공기관, 관공서, 대학 등 점점 더 다양한 분야에서 세분화되고 더 전문화된 모습으로 활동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수어 통역사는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일 년에 한 번 시행하는 국가공인 민간 자격증인 한국 수어 통역사 자격증을 취득하면 됩니다. 일 차 필기시험, 이 차 실기시험에 합격한 후 삼 차 교육연수를 마치면 자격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내외국인 누구나 응시할 수 있으니 한국 수어, 농인, 농문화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도전해 보실 것을 강추합니다.